하나님, 지금 제 마음에 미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 사람 때문에 마음이 무겁고 서운하며 아픕니다. 이 감정을 주님께 솔직히 고백합니다. 주님, 내 마음속 상처와 아픔을 아시니 모든 것을 주님의 사랑 안에 맡깁니다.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는 말씀. 미움은 주님이 싫어한다고 하셨는데 이런 저를 용서하여 주옵소서. 내가 상처받고 서운했던 그 마음 주님께서 다 아시고 감싸주시길 원합니다. 내가 느끼는 분노와 원망이 나를 지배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평안과 자비로 내 마음을 가득 채워 주옵소서. 그 사람도 주님의 사랑받는 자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가 가진 연약함과 아픔도 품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억지로 사랑하려 애쓰기보다 내 마음이 먼저 치유받아 용서와 화해의 길로 나아가게 하옵소서. 이 미운 마음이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내 마음을 새롭게 하옵소서. 내 마음이 평안해지고 자유로워지게 하시며 주님의 은혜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